다운받으신 DMG 파일을 더블 클릭해 주세요. 보이는 패키지 파일을 역시 더블 클릭해 주세요. 설치를 계속합니다. 파파고 NMT 서비스 가입을 혹시 안 하셨다면 다음에 이 사이트에 가셔가지고 가입을 먼저 하셔야 돼요. 네이버 아이디가 있으셔야 하고요. 해당 사이트로 가시면 서비스 사용 동의를 구하고 로그인 하시면 다음과 같은 페이지가 나오게 됩니다. 적당하게 이름 주시고요. 뭐 이름은 상관없습니다. 아무 이름이나 이름 적당히 주시고 웹 설정 하시고요. 이것도 뭐 대충 입력하시면 돼요. Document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입력하세요. 그 다음에 등록하기 누르면 됩니다. 등록하기. 네. 등록하기. 그러면 다음처럼 이제 그 클라이언트 아이디하고 그 다음에 client secret 이게 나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요거를 적당한 장소에다가 아이디, 패스워드, 예, 패스워드 이런 식으로 파파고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저장해 놓고 이제 계속 하면 됩니다. 이거를 여기다 넣으시고요. 그다음 패스워드 여기 넣으시고 여러분이 원하는 번역 서비스를 여기서 선택하시면 돼요. 여기 없는 그 언어는 동작할지 몰라도 완벽하게 개런티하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해봐도 오류가 나기도 하고 엉뚱하게 번역하기도 하고 해서 일단 사실상 여기 있는 것들은 이제 네이버 파파고에서 어느 정도 테스트가 된 언어들만을 이제 목록을 이제 사용자에게 고지하고 쓸 수 있도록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이버에서 고지한 언어 리스트만 제가 올려놓은 겁니다. 그래서 주로 한국어 위주예요. 한국어에서 다른 언어로 혹은 다른 언어에서 한국어로 이렇게 변하는 거 위주고, 영어는 영어에서 일본어, 여기 설명 나온 것처럼 영어에서 불란서, 이런 거 정도가 이제 비한국어 쪽이 되겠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에 문제가 있는데 Homebrew, Python, pip3, PopClip 이런 프로그램들이 모두 다 설치되어 있어야 해요. 지금 사실상 이 프로그램을 지금 설치 프로그램 실행했을 때 이거 나오는 거 별로 안 좋은 거예요. 왜냐면은 이게 나온다는 얘기는 지금 설치가 안 돼 있다고 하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도 설치가 안 돼 있네요. 아마도 이 맥은 이제 운영체제만 딱 설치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프로그램들을 모두 다 설치를 해야만 하고요. 그거를 여러분이 무시하고 그냥 OK 누르면 오류가 나게 돼 있어요. 오류. 네. 오류 났어요. 그래서 문구를 읽어봐도 오류가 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냥 끝나게 됩니다. 설치를 못하고. 이 자세한 설명들은 다음과 같은 여기 URL 가시면 GITHUB 가시면 이 문서에 자세히 설명되어 있어요. 이걸 참고하시면 됩니다. 오류가 난 원인은 이 항목에서 잘 보여주고 있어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설치 프로그램 시작하고 continue 누르면 잠시 후에 이제 이 화면이 뜨는데, 이 프로그램을 순서대로 쭉 설치하시면 돼요. 그래서 만약에 Homebrew는 설치되어 있는데 파이썬이 설치 안 되어 있다 그러면 파이썬 설치하시고 나머지들을 또 확인해서 설치하시면 돼요. 파이썬 3이 설치되어 있는데 pip도 설치가 되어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면 skip하시면 되고요. 이거는 파이썬 3는 되는데 이게 pip이 안 된다 그러면 또 마찬가지로 또 설치하셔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PopClip도 이제 여기 OK 딱 눌렀을 때 이 매뉴얼이 여기 있는데 이걸 보면은 어디서 어떻게 설치하는지 이거 공식 official 사이트 정보가 여기 다 나와 있으니까 그걸 참고하시면 돼요. 지금 같은 경우에 아무것도 설치가 안 돼 있었거든요. 그러면 이제 제가 설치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아무것도 설치가 안 돼 있었다. 터미널 프로그램을 실행해야 돼요. 터미널 프로그램은 Launchpad 누르고 Other 들어가서 Other에 들어가면 터미널 프로그램이 있어요. 이 터미널 프로그램을 실행해 주고요. 지금 가상 환경이라서 지금 화면이 좀 별로 상태가 안 좋아요. 그건 좀 양해 바라고요. 지금 폰트가 좀 너무 작아서 좀 키우려고 그래요. 네, 인터넷 당연히 연결돼 있어야 되고요. 여기 사파리 한번 들어가 보면 brew라고 한번 입력해 보면 돼요. Brew, 맥브루라고 검색을 해야 되는 건데 그랬나? 네, 맥브루. 네, Homebrew 나오네요. Homebrew 여기 들어가면요. 설치는 아주 쉬워요. 여기에 그대로 카피해서요. 여기다 갖다 붙이면 돼요. Command C 아시죠? 자, Command C, Command V. 그래서 다음과 같이 return 키 입력하라고 나오면 return 키 쳐주면 돼요. 암호 입력해 주세요.
그리고 좀 시간이 걸려요. 그러니까 무조건 설치하지 마시고 아까 그 자동 설치 프로그램에서 브루가 설치 안 돼 있다라고 나오시는 분만 설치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 브루라고 하는 거는 이제 그 맥 사용자들 처음에 맥이 운영체제에 막 딱 설치된 상태에서 우리가 제품을 구입했을 때 맥북이나 뭐 맥 프로나 기타 제품들 개발 툴, 맥 개발 툴, 그 다음에 Homebrew 이런 거 다 설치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하려고 하는 작업들은 이제 이런 툴들이 기본적으로 설치가 돼 있어야 되고요. 이 프로그램이 혹시 무슨 바이러스 같은 게 있을까 염려 안 하셔도 돼요. 그런 거 아니고요. 많은 개발자들이 이미 쓰고 있는 툴이에요. 유명한 툴이고요. Homebrew는 맥에서 애플에 지원하지 않는 유틸리티 모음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패키지 관리자인데요. 정확하게는 패키지 관리자다. 우분투라고 우분투 리눅스에도 이런 비슷한 게 있죠. Apt-get 해가지고 뭐 설치하는 거, 그거 비슷한 거죠. 지금 이 프로그램, 지금 설치하고 있는 프로그램은 El Capitan부터 그 상위 버전, 시에라, 요세미티, 이런 거 정도가 다 테스트가 됐어요. 근데 그 이전 버전도 될 거예요. 이전 버전도 특별히 뭐 특성 탈 만한 게 별로 없어요. 설치하는데 좀 시간이 걸립니다. 뭐 그렇다고 뭐 1시간씩 걸리는 건 아니고 뭐 한 길면 10분?
이 Homebrew를 기본적으로 설치해 주시는 게 좋아요. 맥을 개발자가 아니신 분들도. 왜냐면 이제 여러 가지 유틸리티들이 있는데 이 유틸리티들이 좋아요. 그래서 쓸모가 꽤 있습니다. 네, 저는 이제 그 맥을 사용한 지가 2011년도부터 썼으니까 한 7, 8년 되는데, 이 맥을 사면서부터 자동화에 대해서 관심이 있었어요. 처음에는 이제 그 아이폰 프로그래밍 쪽을 좀 공부해보고 싶어가지고 그 Xcode 좀 썼죠. 그래서 하다가 이 자동화 쪽에 심취를 해가지고 이 맥을 쓴 시간이 거의 자동화 연구한 시간하고 비슷하죠. 그래서 어찌 보면 지금 이제 이 프로그램도 그 PopClip 플러그인 작업을 한 것도 이제 자동화에 관심을 이미 갖고 있다가 이걸 보고서 아, 이것도 전혀 맥락이 없는 건 아니다. 관련이 있다. 자동화하고도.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만들게 됐죠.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는데 편리해요. 일단 그 문자 그 텍스트를 마우스로 쭉 선택을 해가지고 바로 단축키만 눌러버리면 KeyboardMaestro 설치하시고 단축키로도 할 수 있어요. 저는 이제 그 방법을 더 많이 쓰죠. 단축키로 하면 더 빨라요. 그래서 이제 금방 바뀝니다. 금방. 아주 단순하게 쓰게끔 만든 거죠. 물론 PopClip도 좀 이제 이 PopClip 플러그인이니까 이걸 이용해도 되고요. 지금은 이제 이 설치 프로그램 가지고 하고 있는데 수동으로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이 패키지 프로그램이 좀 찝찝하신 분들은 제가 뭐 나쁜 사람 아니니까 그냥 쓰셔도 되긴 하는데 못 믿겠다 그러면 제가 수동으로 설치하는 방법도 알려드려요. 그럼 전부 다 소스 코드 기반이기 때문에 코드를 좀 보실 줄 아는 분들은 확인하고 이제 좀 의심스러운 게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고 설치하실 수 있게끔 소스 코드 베이스로도 설치할 수 있어요. 네. 그러면 Brew 설치가 끝났습니다. 끝났어요. 예, 설치가 끝났고 이제 아까 봤을 때 파이썬도 설치 안 돼 있었어요. 그래서 brew install python, 파이썬 3을 설치해야 돼요. 인터넷 가보면 이 파파고 API 사용할 때 파이썬 2로도 되게끔 하신 분들 계신데, 저는 그냥 게을러 가지고 그냥 파이썬 3로 그냥 했어요. 일단 나중에 뭐 하거나 말거나 일단 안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파이썬 3로 지금 플러그인이 돌아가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설치해 주셔야 돼요. 이거 쓰시려면 파이썬 3 설치. 이건 뭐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리진 않아요. brew만큼. 예, brew는 이제 정식 명칭 Homebrew예요. 지금 파이썬 설치를 하고 있는데 요새 대세죠. 예, 프로그래밍 언어의 대세가 됐어요. 저도 이제 자동화에 관심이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파이썬도 알게 됐고 관심을 갖게 됐고, 아주 훌륭히 잘 다루지는 못해도 제가 하고 싶은 거를 뭐 몰라서 못하지는 않아요. 문법을 몰라서 못하진 않아요. 대개 하는 작업들이 이제 제로 베이스에서 하는 게 아니고 파이썬이라는 것 자체가 원래 그렇지만 많은 그 패키지들이 이미 만들어져 있어요. 그거를 가져다가 요리해서 자기가 원하는 거를 목적으로 하는 걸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만 있으면 돼요. 자, 이제 파이썬 3가 설치가 됐고 이제 pip3도 설치가 됐을 거예요, 아마. 예, 파이썬 3 설치하면서. 그래서 따로 설치 안 해도 돼요. 예, 이미 설치가 됐죠. 자, 그러면 이제 PopClip plugin을 이제 설치해야 할 목적인 거니까 당연히 PopClip 프로그램이 있어야 되겠죠. 이제 PopClip 프로그램은 이제 다 그냥 검색해서 하면 돼요. PopClip, 네, 바로 한 번에 나오는데요. 자, 맥 앱스토어에서 받으셔도 되고요. 그냥 웹사이트 들어가서 받으셔도 돼요. Official 사이트 가서 PopClip for Mac 여기 들어가 가지고 다운 받으면 돼요. Free trial이라고 이렇게 있는데 모르겠어요. 일단 좀 써보시다가 마음에 드시면 사시면 되죠. 한 10불 정도 하네요. 여기 보면 자, 다운로드.
그러면 다운로드에 가보면 이 PopClip이 이제 보일 거예요. 그러면 이거를 드래그해서 어플리케이션에 넣으면 되죠. 어플리케이션. 그리고 한번 실행해 보면 Launchpad에서 PopClip 실행해 보면 짠 뜰 거예요. 오픈, 오픈, 네. Enable PopClip. 보통 이제 시스템 제어가 필요한 제어권을 가져야 되는 어플들은 이런 항상 보통 이런 거 뜨죠. 그래서 deny 하면 이 프로그램 안 쓰겠다는 소리하고 똑같아요. 그래서 거의 무조건 해줘야 된다는 거. 그래서 Open System Preference 해주고 잠금 풀고 그 다음에 체크 잠금하고 이렇게 하면 돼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 PopClip이 이제 그 여러분 시스템의 뭐 제어를 할 수 있게끔 접근 권한을 갖게 돼요. 자, 닫고요. 이제 PopClip 아마 작동할 거예요. 이제 이렇게 해서 선택을 하면 지금 뭐 되는 게 없죠. Extension이 설치가 돼야지 뭘 할 만한 게 생겨요. 지금 뭐 카피 정도밖에 안 되겠네요. 카피하고 뭐 여기다 갖다 붙이고 뭐 이런 거, 이런 거 뭐 갖다 붙이고 이런 거. 예. 그래서 PopClip은 extension들을 이제 필요한 extension들을 이제 갖다가 계속 붙여줘야 돼요. 자기가 주로 쓰는 거 위주로 해야 되겠죠. 너무 많이 하면 또 정신없으니까. 자, 그래서 설치가 필요한 기본적으로 사전 설치 프로그램들은 다 한 거네요. 다운로드 받으신 DMG 파일을 더블 클릭해 주세요. 네, 디스크 장치 안에 들어있는 패키지 파일이 보이는데 실행해 주세요. Continue 눌러주시고요. 준비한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각각 입력해 주세요. 네, 현재 local language는 영어입니다. 영어. 그리고 디폴트 언어는 한국어와 영어인데요. 이 상태를 먼저 해보고 다른 언어도 하나 정도 더 해보겠습니다. 자, 오케이.
이상 없을 때 한해서만 다음 이 단계를 보실 수 있습니다. 사전 프로그램, 여기 사전 프로그램이라고 하면 Blue, Python, Pip, PopClip 이 네 가지 프로그램이 정상적으로 모두 사전적으로 다 설치되어 있을 때 한해서 이 화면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continue, continue, agree, install, 암호, 입력. 예, 설치가 거의 끝났습니다. Install. 네, 그러면 실제로 설치가 됐다고 이제 팝업 창이 보여지고요. 자, 이제 테스트 해보는 단계입니다. 이제 한번 선택을 해보면 영어, 한국어 좀 이제 가 되고요. 자신의 로컬 언어가 만약 한국어였다. 그리고 타겟 언어가 영어였다. 그러면 여기 나오는 EN의 의미는 타겟 언어입니다. 타겟 언어 먼저 나오는 게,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로컬 언어고요. 그러니까 당신의 언어고, 그건 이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영어를 이제 한국어로 바꾸려면 이걸 눌러야 됩니다. 코 눌러볼까요? 네, 네, 바뀝니다. 그리고 입력을 하려면 이제 뭐라 할까요? 안녕히 주무세요. 뭐 이런 식으로 만약에 했다면 이번에 이건 영어로 바꿔볼 수가 있어요. 영어. 네, 안녕히 주무세요. 네, good night. 네. 뭐 이제 인터넷상에서 뭐 이런 걸 가지고 해볼 수도 있죠. 이걸 쭉 선택을 해서 카피 여기서 바로 할 수도 있어요. 바로 네, 한국어로 네, 여기 이제 클립보드에 들어와 있으니까 이제 갖다 붙이기만 하면 되죠. 네, 이런 식으로 네, 훌륭하죠? <laughs> 네, 그러면 이제 다른 언어를 좀 해보고 싶다 라고 했을 때 좀 영어하고 한국어 변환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안타깝게도 다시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물론 몇 개의 언어를 설치하게끔 할 수도 있었는데 일부러 그렇게 안 했어요. 자, 왜 그러냐면 언어를 여러 개 설치하게끔을 허용을 하고 해버리면 여기가 좀 지저분해지죠. 여기가 여러 개 나오게 되니까 좀 지저분해집니다. 그래서 일단 깔끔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했고요. 우리가 언어를 하나 정도는 더 추가해 볼 생각도 있긴 있는데 어쨌든 지금 버전에서는 이렇게만 해놨고요. 기술적으로 문제가 없습니다. 구현하는 것은 어렵진 않아요. 하는 건. 자, 카피, 네, 아이디를 갖다 붙이고 비번을 갖다 붙이고, 그리고 지금 사용하는 이 비번은 여러분이 입력하셔도 소용없을 거예요. 왜냐면은 제가 이 영상을 찍고 나서는 이 삭제해 버릴 거니까요. 이 아이디를. 그리고 또 의미가 없고요. 여러분이 직접 이제 아이디 만드셔야죠. 만드셔가지고 이제 사용하시면 돼요. 다음에는 이제 일본어를 하나 해볼까요? 일본어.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설치 과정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설치하는데 뭐 채 5분이 안 걸리니까. 그때 이제 필요할 때마다 언어를 바꿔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두세 개의 언어를 동시에 쓰셔야 되는 분은 좀 불편할 수 있네요. 그러면 한번 추가할 것도 심각하게 한번 고려해 봐야 되겠네요. 예를 들면 두 가지 버전을 준비한다든가, 꼭 필요하신 분은 또 그렇게 쓰시도록, 그것도 괜찮겠네요. 네. 자, 설치가 됐고요. 이제는 일본어로 바꿀 수가 있겠네요. 일본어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거를 일본어로 바꿔보겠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이거는 좀 약간 미완성적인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여기까지가 아마 안녕하세요라는 뜻일 거예요. 제가 일본어는 잘 모르거든요. 여기가 안녕하세요일 거고, 요 뒷부분이 항상 이렇게 붙더라고요. 이쪽에 이게 더미로. 근데 이건 뭐 이걸 신경 쓰지 않으시면 되니까, 이 앞부분만 생각하시면 되니까. 검색 맞춤법 뭐 이것도 일본어로 바꿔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바뀌죠. 이렇게 해서 PopClip extension 설치 및 사용까지 설명드려봤습니다.